안녕하세요. 명절 끝나고 나면 보는 것조차 너무 지겨운 명절 전 동그랑땡을 맛있게 요리해보세요. 다양하게 요리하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당근을 아주 작게 다져주세요. 당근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넣지 않아도 좋습니다. 양파를 아주 작게 썰어서 준비합니다. 파 흰 부분을 작게 썰어주세요. 동그랑땡 여섯 개를 썰어주세요. 밤 호박을 물로 씻어주세요. 굵은 소금으로 문지릅니다. 베이킹소다 한 큰술 뿌려서 골고루 문질러주세요. 흐르는 물로 깨끗하게 헹구면 껍질까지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. 물기 있는 상태로 봉지에 담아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려주세요. 크기가 작은 건 일, 이 분만 돌려도 충분합니다. 바로 손질하기에는 너무 뜨겁습니다. 한 김 식혀서 손질합니다. 꼭지 부분을 잘라주세요. 아랫부분도 바짝 손질하면 호박이 기울어지지 않게 똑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. 속을 파냅니다. 팬에 식용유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센 불로 볶아줍니다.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바로 파 넣고 이십 초 볶습니다. 양파 넣고 십 초 볶습니다. 당근을 넣고 삼십 초 볶은 뒤 토마토소스 일곱 큰술, 고추장 삼분의 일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골고루 섞이면 동그랑땡을 넣고 볶아줍니다. 맛을 보고 토마토소스 맛이 진한 게 좋으면 더 넣으시고 간은 고운 소금으로 맞춰주세요. 밤 호박 안에 속을 채웁니다. 속 재료, 치즈, 속 재료, 치즈, 동그랑땡 순서로 올려주세요. 속을 채울 때 속 재료 중간에 치즈를 넣어 층을 만들면 훨씬 맛있습니다.
이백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 분 구워주세요. 호박 크기에 따라 굽는 시간이 달라지는데 호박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구워주세요. 달콤하고 파근파근한 밤호박에 상큼하면서 고소한 속재료가 가득 찬 동그랑땡 단호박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